월급이 너무 적어서 못 모으겠다. 이 말 정말 사실일까요? 들어오는 돈이 부족한 게 아니라 나가는 구조에 문제가 있는 경우 훨씬 많습니다. 첫 번째, 돈이 들어오면 바로 써버리는 루틴. 급여일 다음 날 지갑이 얇아진 적. 한두 번이 아니죠. 두 번째, 지출 기록 없이 감으로 사는 소비. 이 정도 썼겠지가. 벌써 이렇게 썼다고? 로 바뀌는 건 기록이 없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, 나도 모르게 반복되는 구독 서비스. 한 달에 몇 번 쓰지도 않는 앱이 계좌에서 계속 돈을 빼가고 있어요. 네 번째, 비정기 지출이 무서운 줄 모른다. 명절, 경조사, 생일 선물, 병원비. 고정비보다 더 큰 돈은 갑자기 나가죠. 다섯 번째, 잔고만 보고 쓰는 습관. 통장에 100 남았네. 그래도 70 써도 되겠지 싶은데 그 돈은 남은 돈이 아니라 겨우 살아남은 돈일지도 모릅니다. 월급이 적어서가 아니라 그 월급이 어디로 사라지는지 몰라서 문제인 겁니다. 이 영상 공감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1분 돈공부 구독하시면 돈이 새는 구조 매주 하나씩 같이 막아드릴게요. 설명 문구. 월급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돈이 나가는 구조를 모른 채 살고 있어서 문제입니다. 오늘부터 지출 구조를 함께 점검해봐요. 1분 돈공부가 도와드립니다.